저번 레슨 받고 연습 혼자 했을 때 어땠어?
응. 연습할 때 괜찮았어.
괜찮았어?
응.
문제점 뭐 있어? 우리 이제 조금 있으면 라운딩 가야 되잖아.
응. 응.
문제점 어떤 게 좀 있었어? 혼자 연습했을 때?
뒷땅 맞아.
뒷땅?
어.
그럼 손목이 조금 풀리는 것 같아? 아니면 뭐 때문에 뒷땅 맞는 것 같아?
풀리는 것 같아. 긴장하면 그렇게 되더라고.
음, 음. 손목 우리가 로테이션이랑 릴리즈 많이 연습했잖아요.
응.
조금 잘 맞을 때도 있어?
잘 맞을 때도 있어.
음,
근데 뒷땅 맞는 일이 너무 많아.
많아.
어.
그럼 내가 왜 뒷땅 나는지, 막 내가 자기 스윙을 맨날 보고 있잖아.
응.
그래서 왜 뒷땅 나는지 내가 top 2 이유를 말해줄게.
<laughs> 탑2.
두 가지 이유를 말해주면 똑같아.
응.
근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랑 자기랑 문제점이 똑같아가지고 구독자분들을 보면 좋을 것 같아.
응. 응. 어.
첫 번째 이유는 일단 우리가 혼자서 연습할 때 물론 처음에는 내가 시킨 대로 이렇게 툭툭 가볍게 힘 빼고 치겠지. 근데 계속 이렇게 1시간 치기는 재미없잖아. 이따가 또 세게 치지, 혼자서.
어.
<laughs> 세게 치지. 그럼 본능적으로 공을 세게 치려고 하면 우리가 몸이 멈추면서 이 끝에 부분 클럽 헤드가 공을 맞춰야 되잖아.
어.
실제로 진짜 맞추려고 그래.
음.
그래서 우리가 몸통이 회전을 안 하고 릴리즈가 안 되고 공을 잘 맞추려고 하잖아. 그럼 본능적으로 이렇게 일어나면서 공을 딱 맞추려고 그래.
음.
그럼 앞모습에서 보면 계속 풀려 맞는 거야.
음.
공 위치에서 내가 만약에 여기 공이 있다고 하면 이 공을 실제로 진짜 맞추는 것보다는 올라갔다가 이렇게 쓱 지나가야 돼. 우리가 맨날 릴리즈 하고 있잖아. 릴리즈 계속 하면서 안 멈춰야 돼. 쓱 지나가야 돼.
음.
그게 진짜 중요해. 여기 공 치는 공간 여기 딱 여기 있잖아. 여기서는 멈추면 안 돼. 멈추면 바로 scooping 동작이 바로 나와. 그러면 멈추잖아? 바로 뒷땅이야. 바로 뒤에 여기 맞아. 여기서 앞으로 조금씩 타겟 방향으로 채를 조금씩 던져준다. 앞으로 나간다. 그 두 번째 이유는 백스윙 옆에 모습에서 채가 앞으로 오던 아니면 손이 앞으로 오던 뭐가 채가 계속 앞으로 앞으로 튀어나오잖아. 그러면 우리가 scooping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만약 여기서 자기 손이 여기 이렇게 긴장될 때 특히 드라이브 칠 때 이렇게 앞으로 많이 나오지.
음.
이 상태에서 우리가 척추 각도를 잘 지키고 핸드 포워드가 잘 되잖아. 그러면 이런 느낌 날 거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척추 각도 잘 지키고 릴리즈 잘해. 그러면 공을 못 맞춰.
음.
여기서 헛스윙을 할 거야. 그래서 본능적으로 또 공을 치려고 하면 보상 동작으로 손이랑 채가 많이 앞으로 많이 덤비면서 엎어치잖아?
음.
그럼 공을 어떻게 맞추겠어? 조금씩 일어나면서 풀려 맞겠지, 이렇게.
음.
그래야지 공을 여기서 이렇게 맞히잖아.
음.
그래서 두 가지 자기가 집중해야 되는 거는 공 치는 공간에서 최대한 안 멈추고 지나가는 거 하나.
응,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채가 여기서 손이 앞으로 튀어나오면 안 돼.
응,
앞으로 튀어나오면 100% 얘는 공 맞추려고 몸쪽으로 뒤로 당기면서 우리 옆모습 봤을 때 여기 채가 당기기 때문에 없어질 거야. 우리 맨날 연습하는 임팩트 이후 공간이 뭐야? 릴리즈를 하고 장갑이 조금씩 뒤집어져 가지고 땅을 보면서 우리 클럽 헤드는 우리 몸 앞에 있는 거잖아.
응,
이거 많이 했잖아. 근데 우리 손이 앞으로 나가면 그 동작이 나올 수가 없어.
응,
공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럼 첫 번째는 우리 손이 내려오는 길을 연습해보고 그러고 나서 우리 쓱 지나가는 거 그것까지 해보자.
응, 응,
이 상태에서 우리가 손 내려오는 길을 집중할 거야. 근데 이거는 아주 간단해. 백스윙 올라가서 몸통 회전 회전. 손은 이 클럽보다 안쪽에 들어와야 돼. 그럼 손이 딱 이쪽으로 딱 내려오는 거지.
어, 응,
그리고 나서 이제 클럽 헤드가 공 쪽으로 이제 앞으로 나오는 거지. 이렇게.
응,
다시 해봐. 다시. 혼자서. 좋아. 좋아. 그래야지 손이 딱 올라갔을 때 여기가 제자리잖아. 몸통 회전, 백스윙. 손이 다시 여기 내려오지. 좋아. 그러면 구독자분들은 딱 이거 손이 보면 옆모습에서 봤을 때는 여유가 좀 있어.
응,
이걸 왜 못하지 생각할 거야. <laughs> 근데 여기 서 있잖아? 아래에서 봤을 때는 공간이 많이 없지, 생각보다.
그치.
그만큼 우리가 올라가고, 채 잡아봐. 올라가고 나서 우리 손이 공 쪽으로 많이 앞으로 튀어나오면 안 돼.
응,
이 상태에서는 공을 어떻게 쳐? 손이 여기가 앞에까지 왔는데. 여기서 올바르게 잘 맞잖아, 공이? 그럼 여기서 헛스윙을 해.
그러네. 응,
우리 손은 몸이랑 생각보다 좀 가까이 내려와야지만 우리 클럽 헤드가 공 쪽으로 가는 거야.
응,
그럼 우리 손 내려오는 위치를 집중해보자. 아린이 채 한번 봐봐. 보이지요?
응,
우리 손이 그것보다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
응,
그래야지 우리 채가 공 쪽으로 나오는 거야.
응,
이 상태에서 그것만 집중하고 한번 툭 쳐봐.
응,
이제 두 번째는 채가 공 쪽에서 멈추면 안 돼.
응, 응,
쓱 계속 지나가야 돼. 그래서 여기 공이 있으면 어드레스 한번 잡아봐. 백스윙 top까지 한번 가보자. 이 상태에서 채가 있으면 보통 본능적으로 잘 맞추려고 하면 여기까지 잘 오지만 공을 맞추려고 그래.
응,
그러면 안 돼. 여기서 우리 장갑 뒤집기 하면서 릴리즈 동작 있잖아, 여기. 여기까지 한 번에 쓱 지나와야 돼.
응,
여기서 멈추면 안 돼. 쓱 지나가야 돼.
응,
물론 우리가 공을 치는 건 맞지만 맞힐 필요는 없어. 채를 그냥 자연스럽게 힘 빼고 스윙하는데 할 수 없이 공이 가는 길이 있기 때문에 그냥 맞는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여기서 공을 딱 맞히는 것보다는 여기서 쓱 지나간다.
응. 어렵겠다, 이거.
쓱 지나간다. 그래서 공 집중 안 해도 돼. 이거는 공 잘 안 맞아도 돼.
응,
우리 목표는 우리 장갑 로고가 땅으로 릴리즈가 되면서 이 위치야, 이 위치. 우리 끝 목표는 채가 딱 여기 있어야 돼. 우리 몸보다 손보다 앞에 있지.
응,
자기는 어쩔 때 반대야. 자기는 어쩔 때 손이 앞으로 튀어나오고 뒤로 당기잖아?
응,
그럼 손보다 채가 뒤에 있지.
음, 그러네.
그러면 우리가 풀러 맞을 수밖에 없어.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 끝 목표.
오케이.
여기까지 한 번에 지나오는 거야. 우리가 만약 여기까지 내가 끝 목표라고 했잖아.
응,
여기까지 잘 오잖아? 백스윙 top 위치에서 그 내려오는 과정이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응,
이 모든 과정에 동작이 잘 나올 수밖에 없어. 이 동작만 잘 지킨다고 하면. 그럼
음,
그것만 딱 집중하고 쓱 지나가야 돼. 잘 안 맞아도 되니까 한 번에 쓱 지나가야 돼.
이렇게.
거기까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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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다 좋았는데 채가 살짝 이쪽까지 왔어.
어, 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노력해보자.
알겠어.
응.
알겠어.
아주 좋았어. 한 번에 앞으로 좋아.
우와,
잘 맞는 것 같아.
어, 잘 맞았다.
그럼 공도 이쁘게 조금 드러났네. 이거를 계속 집중해야 돼.
잘 맞았다.
계속 집중해야 돼. 그럼 자기 연습할 때 릴리즈 동작을 계속 열심히 하는데 어쩔 때는 잘 안 되고 어쩔 때는 더 잘 될 때가 있잖아.
응, 맞아.
그 이유는 아직까지는 오버스럽게 잘 하려고만 했지 정확한 양이랑 얼만큼 돌려야 되고 얼만큼 우리가 손목 각도랑 그런 걸 느껴야 되는지 아직까지 정확하게 몰라서 그런 것 같아.
응,
그래서 오늘은 정확하게 알 수 있게 좋은 트레이닝 기구를 가져왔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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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응. 이거 한번 써봐.
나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
봤어?
어, 해보고 싶었어.
<laughs> 해보고 싶었어?
사달라 했는데.
<laughs> 그럼 이 상태에서 <laughs> 그래 딱 잡았잖아.
<laughs> 어, 어,
예를 들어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봤으니까 유튜브에서 봤지?
응, 응.
그러면 아무 설명 없이 한번 해봐.
그냥?
응, 한번 해봐.
알겠어.
올라갔다가 좋아. 딱 멈춰봐.
응,
딱 여기까지 오면 딱 거울 봐봐.
응.
공이 어디 있어? 노란색 공이.
밖에 나와 있어.
어, <laughs> 오른쪽 팔보다 밖에 나와있지.
오른쪽 밖에. <laughs> 이러면 안 돼? <laughs> 어.
이러면 채가 풀렸다는 거야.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이제 설명을 해줄게.
응, 응.
첫 번째는 좋은 게 테이크백 위치로 자기가 안쪽으로 좀 빠지잖아.
어, 맞아.
안쪽 빠질 때도 얘가 도움이 돼.
아,
그리고 안쪽에 채가 들어가잖아?
응.
그것도 scooping이랑 관련이 있어. 그 이유는 자연스럽게 채가 너무 안쪽에 처음부터 들어가잖아?
음, 응.
그럼 본능적으로 공을 맞추려고 할 때 안 맞춰본 데는 거의 99% 손이랑 채가 앞으로 튀어나와.
아, 맞아.
그래서 내가 아까 설명한 것처럼 손이랑 채가 너무 앞으로 튀어나오면 어떻게 사람들이 친다 했어?
응.
억지로. <laughs> 어,
일어나면서 공을 맞춰야 되니까 scooping 동작이 나오는 거지.
어,
그래서 inside takeback도 scooping이랑 아주 관련이 있는 거지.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노란색 공 보이지?
음, 음,
딱 잡았을 때 내 오른쪽 팔뚝 살짝 아래 있어.
어.
이걸 딱 갖다 대봐, 이렇게.
여기다 붙여?
붙여.
어,
이 상태에서 이거를 계속 유지하면서 몸통 회전하잖아? 그러면 채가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
어,
만약에 안쪽에 들어간다고 하면 이 노란색 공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겠지.
맞네.
맞죠? 노란색 공이 계속 여기 딱 유지해주고 딱 붙여놓고 몸통 회전.
음,
그러면 일관성 있게 채는 맨날 똑같은 자리에 있을 거야.
음, 음,
안쪽에 안 들어가고. 딱 이 상태에서 올라가게 되면 딱 좋은 위치가 가겠지. 그리고 궤도가 딱 좋잖아?
음, 음,
그럼 이 하얀색 공이 방금처럼 여기서 툭 내려올 거야. 만약에 채가 너무 크로스오버가 됐던 아니면 너무 처지잖아?
음, 음,
궤도가 안 좋으면 이 하얀색 공이 툭 안 내려와. 그래서 백스윙 할 때도 좋은 거야.
음, 음, 음,
근데 백스윙보다는 내가 느꼈을 때는 임팩트 우리 릴리즈 동작에서 진짜 좋아.
음, 음,
앞모습 봐봐. 여기서 옆에 봐봐. 여기서 툭 올라갔잖아.
음.
이 상태에서 노란색 공을 집중해 볼게. 똑같이 릴리즈 했을 때 노란색 공이 어디 있어? <laughs>
여기 안에.
딱 내 팔뚝 중에서 딱 중간에 있지. 어?
아, 난 여기 바깥에 있었잖아.
아까는 여기서 보면 밖에 있었어, 이렇게.
어, 근데 그렇게 있었잖아. 어,
우리 올라갔다가 딱 툭, 탁 소리 나면 내려올 때 탁 소리 나면서 딱 여기 멈추면 이 노란색 공이 내 팔뚝 사이에 딱 이렇게 있어야 돼.
아, 우와. 아, 신기하다. 어,
그러면 정확하게 임팩트랑 릴리즈 모양을, 핸드 포워드 모양을 무조건 만들 수 있어.
어,
딱 해보자. 좋아. 처음에는 백스윙 연습을 하는 거야.
붙이고?
그럼 이거 붙이고 몸통 회전. 계속 붙고 있어라. 계속 붙고 있어라. 좋아. 좋아. 그럼 채가 절대로 안으로 안 들어가.
응,
다시 한 번 더. 좋아. 좋아. 그럼 자기 지금 스윙 궤도가 좋기 때문에 이 흰 색깔 공이 내려오는 거야. 이 위치에서 한번 내려와봐. 천천히, 천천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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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럼 노란색 공이 여기서 봤을 때 여기 딱 중간에 있잖아.
응, 응,
다시 해봐. 좋아. 안 내려왔지?
응.
그러면 팔이 안 펴졌다는 거야.
그러네.
맞아.
팔을 피면서 탁 소리 나게. 좋아.
음, 응,
지금 공이 중간에 들어왔어. 다시 탁 소리 나고. 좋아. 그래서 아까 내가 말했잖아. 공 칠 때 멈추면 안 된다고.
어,
근데 이 소리가 공 이후에서 탁 소리가 나는 게 우리 목표잖아.
어,
그럼 공 칠 때 안 멈춰.
어, 그러네.
그것도 도움이 되는 거야. 다시. 지금 공이 중간에 들어와야 돼. 좋아.
우와, <laughs> 좋다, 이거.
응, 좋아. 이제는 여기까지 딱 중간에 왔잖아?
응.
그리고 나서 치면서 접어주는 느낌. 과하지?
<laughs>
괜찮아? 이런 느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야지.
알겠어.
과하라고 생각할 거야.
응, 알겠어.
근데 하나도 과하지 않아. 탁 소리 나고. 좋아. 오, 잘하네. 그렇게 하니까 공이 빠질 생각을 안 하잖아.
응, 어,
다 똑같이.
그 느낌으로.
좋아. 계속 안으로 들어오네.
응.
그리고 생각보다, 음,
아, 이게 있으니까, 훨씬 편한 것 같아.
음.
그 느낌을 알기 편한 것 같아.
그리고, 그리고 아까 피니시 동작이 조금 과하다고 생각했잖아.
어.
근데 이따가 영상 보면 아주 자연스러워. 다시 해보자. 마지막 한 번 더.
응,
탁. 아주 좋아. 이제 채로 한번 잡아보자.
오, 응, 응.
느낌 좀 다르지? 오케이. 맞아. 공이 있다 생각하고, 아우, 아주 잘했어.
와, 완전 다른데?
<laughs>
그냥 그 느낌 자체가?
맞아. 이 프로 임팩트를 <laughs> 미안해.
왜 진작에 안 알려줬어?
한번 안 느껴보면 이렇게까지 손목이 이렇게 돌려야 되고 이 각도에 있어야 되고 상상을 못해.
어, 음, 음, 음.
일반 사람들이.
그러니까 진짜 그거 어렵거든. 그래서 맨날 내가 감대로 친다 그러잖아.
음, 맞아.
배워도 연습할 때 자꾸 잊어버려가지고.
맞아. 이거를 계속 연습하면 이제 감보다는 조금 더 정확한 동작들이 나올 거야.
어, 알겠어.
한번 해보자. 멈추지 말고.
와, 미쳤다.
오, 좋아. 방금 스윙 보면 내려오면서 잘 끌고 왔다.
어,
하나도 안 풀렸어.
와.
느낌 어땠어?
가져가면 안 돼? <laughs> 나 집에 가서 연습 좀 하게?
<laughs> 프로 임팩트?
어.
가져가면 돼.
<laughs> 왜 진작에 안 줬어? <laughs> 나 이제 레슨 안 받아도 될 것 같아.
나한테.
어, 되게 느낌 알기가 되게 좋다.
음, 그럼 오늘 마지막 레슨이네.
응.
한 번 더 치자.
<laughs> 이제 안 받아도 될 것 같아.
똑같은 느낌, 노란색 공이 팔뚝 중간에 있는 느낌으로 쓱 지나가는 거야.
응. 근데 그거 몇 번 했다고 또 그 느낌이 있는 게 신기하다.
좋아. 오, 박수.
와,
박수. 우리 마지막 레슨.
어, 진짜 좋다. 진짜 안 풀려 맞아.